안녕하세요. 엔젤모터스 박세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현대 싼타페DM 이륜 2000cc 디젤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13년형 모델로 12년 7월 최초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약 12만 7천 킬로, 색상은 쥐색입니다. 사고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세한 성능 점검 기록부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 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차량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관리가 용이한 색상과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차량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헤드램프도 깨지거나 파손된 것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본네트에는 아주 미세한 스톤 칩은 보여지고 그릴도 파손된 것 없이 깨끗하고요. 앞범퍼에는 약간의 터치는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헤드램프도 백화 현상도 없고 깨지거나 금간 곳 없이 상태는 깨끗합니다. 앞쪽 휀더는 전체적으로 상태는 양호하고요. 다만 이 부분에 문콕 자국과 터치는 좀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약 30%가량 남아 있고요. 18인치 휠 적용되어 있고 휠에 아주 미세한 상처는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 깨지거나 파손된 부분 전혀 없고요. 리피터도 LED로 적용되어 있고 파손된 곳은 없습니다. 앞문 보시면 전체적으로 깨끗은 한데 약간의 문콕으로 인한 도장의 긁힘은 좀 보여지고요. 뒷문도 아주 미세한 문콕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인 들어가는 부분에 약간의 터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휀더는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는 약 30%가량 남아있고 휠에 긁힘은 있습니다. 후미등 보시면 LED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인성이 뛰어나고요. 트렁크에 약간의 문콕 자국은 있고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 있고요. 동승석 후미등도 깨지거나 파손된 것 없이 상태는 양호합니다.
트렁크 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이렇게 매트도 오염된 곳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보시다시피 이 차량 7인승 차량인데 3열 시트는 신차 때 비닐도 뜯지 않은 거의 신품 수준의 3열 시트 상태로 유지하고 있고요. 이 하단 보시면 삼각대, 소화기, 각종 공구가 들어 있습니다. 동승석 우측으로 보시면 파워 아울렛 단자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6대4 폴딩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필요시에는 이렇게 실내 공간 확보도 가능합니다. 동승석 뒤쪽 휀더도 보시면 도장면에 손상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뒷 타이어 트레드는 약 30%가량 남아있고 휠 상태도 양호합니다. 뒷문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매우 깨끗하고요. 다만 이 도어 여는 이 모서리 부분에는 약간의 터치는 들어가 있습니다. 앞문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약간의 문콕 자국은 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깨지거나 파손된 곳 없고 리피터도 파손된 곳 없이 깨끗하고 이 커버 부분에 약간의 실 스크래치는 보여지고요. 앞쪽 휀더도 큰 손상 없이 매우 깨끗하고 앞 타이어 트레드도 약 30%가량 남아있고 휠에 아주 미세한 상처는 보입니다. 실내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접이식 전동 미러 그리고 운전석 파워 윈도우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HDC 안전장치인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에코 모드 버튼, 핸들 뒤쪽으로 겨울철에 유용한 옵션인 열선 핸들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보시면 가죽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및 요추 지지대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동승석 시트도 찢어지거나 오염된 곳 없이 시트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적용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기능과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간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원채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디오는 기본적으로 CD 플레이어, 라디오, 블루투스 기능도 지원합니다. 공조기는 보시다시피 좌우 독립적으로 온도 설정이 가능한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하단으로는 시거잭, power outlet, AUX, USB 단자, 수납 공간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은 통풍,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동승석은 열선 시트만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은 전혀 없고요. 주행거리는 12만 7,756km 주행을 했고요. 오토 헤드램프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가죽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들 모드를 조정할 수 있는 노멀, 스포츠, 컴포트 총 3가지의 모드를 지원하고요. 계기판 트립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좌측으로는 핸들 리모컨, 하단으로는 핸즈프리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B pillar 쪽에 양쪽 모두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 콘솔부에 보시면 파워 아울렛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시트 보시면 이렇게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헤드레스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도 구김이나 사용감이 거의 없을 정도로 오염도 없고요. 찢어짐도 없이 매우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영유아 카시트 고정장치인 ISOFIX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본 현대 싼타페DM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운전 및 센터 점검 가능하오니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